여러분, 2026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오늘 저희가 나온 이곳 평택 브레인시티의 공사 소리가 예사롭지 않은데요. 실장님, 평택 부동산 시장이 다시 한번 요동치고 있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2024년과 2025년이 준비기였다면 2026년은 평택이 철도 르네상스를 맞이하는 실질적인 원년입니다. 올해 KTX 개통을 시작으로 2031년까지 굵직한 호재들이 줄줄이 대기 중이라 투자자들의 눈이 이곳 브레인시티 8블록 한양수자인으로 쏠리고 있습니다.
실장님, 시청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게 바로 언제, 무엇이 들어오느냐 하거든요. 향후 5, 6년간의 평택의 스케줄 좀 이야기해 주세요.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이건 메모하셔야 합니다. 2026년 수원발 KTX 지제역 개통, 이제 평택은 명실상부한 광역교통의 허브가 됩니다. 2028년 골든이어입니다. 삼성전자 P5 공장 가동이 시작되고 GTX-A 노선이 개통됩니다. 여기에 고덕신도시 내 국제학교 애니스쿨이 개교하며 교육 인프라가 완성되죠. 2029년 카이스트 평택 캠퍼스 개교와 반도체 전문 인력 4,000명이 상주하는 연구중심 도시로 변모합니다. 2030, 31년 GTX-C 노선 개통과 아주대학교 평택병원 500병상 개원, 의료와 교통의 마침표를 찍게 됩니다.
와, 2028년이 정말 대단하네요. 삼성, GTX, 국제학교가 동시에. 이때가 되면 평택의 가치는 지금과 비교도 안 되겠는데요. 브레인시티가 단순히 아파트만 많은 곳이 아니잖아요. 입점하는 기업들은 어떤가요?
이곳은 한국형 실리콘밸리입니다. 핵심 기업 입점, 반도체 장비 세계 1위인 두산 테스나, 방산과 우주항공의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이미 부지 계약을 마쳤습니다. 반도체 생태계, PSK홀딩스, 테키스트 등 굴지의 반도체 기업들이 들어와 삼성전자 평택 캠퍼스와 거대한 클러스터를 형성합니다. 연구단지, 카이스트와 연계된 기업 연구소들이 들어오면 고연봉 직장인 배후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는 구조죠.
그럼 브레인시티에 있는 여러 개의 단지 중 왜 8블록의 한양수자인인가요?
입지의 선점과 분양가 때문입니다. 첫 번째, 교통의 관문. 브레인시티 진입 초입이라 지제역 접근성이 가장 뛰어납니다. 그리고 연구단지 시설과 아주대병원이 가까워 직주 근접의 최적의 위치에 있습니다. 두 번째, 초품아 아파트. 단지 바로 앞에 초등학교와 유치원, 그리고 브레인시티에서는 유일하게 문화시설 부지가 자리하고 있어 도서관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초품아 아파트로서 어린 자녀를 가진 학부모님들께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세 번째, 혁신적 단지 설계. 전세대 4배의 판상형은 물론이고 특히 84제곱미터 타입의 넓은 거실과 수납 공간은 실거주 만족도가 최상입니다. 네 번째, 삼성 P5, P6 수혜. 삼성전자 5공장 P5 운영과 6공장 P6 착공 시점이 수자인 입주 시기와 맞물려 강력한 시세 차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합리적 분양가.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어 84 타입 기준 평택의 마지막 4억대 아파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평택은 이미 민간에서 공급하고 있는 아파트 가격이 84 타입 기준 6억대 중반에 이르고 있습니다. 이를 반영한다면 이미 브레인시티의 한양수자인 아파트는 안전마진 약 1억 5천 정도는 안고 가시는 것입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 파격적인 분양 조건. 계약금 500만 원으로 입주까지 추가 부담 없는 최소 비용으로 내 집 마련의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거기에 다른 현장에서는 옵션 비용으로 약 3천만 원을 들여야 하는 옵션 11가지 사항을 무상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와, 실장님 정말 좋은 조건과 좋은 입지 설명 감사드립니다. 오늘 정말 많은 정보를 얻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려요.
부동산은 호재가 실현되기 전에 들어가서 실현되었을 때 웃는 게임입니다. 2028년 GTX와 삼성 P5가 현실이 되었을 때 8블록 수자인의 가치는 지금과 차원이 다를 겁니다. 계약금 500만 원으로 이 거대한 흐름에 올라탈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고민하지 마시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맞습니다. 고민은 고민만 쌓일 뿐입니다. 내 집 마련의 기회, 지금이 아니면 더 어렵습니다. 지금 바로 위에 대표 번호로 문의하시고 모델하우스에서 직접 확인해 보세요. 모델하우스 방문은 담당 예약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